임해군의 죄와 그걸 덮은 선조의 부정. 선조의 아들 중 임해군, 정원군, 순화군의 광폐한 행동은 유명하다. 이들은 왕자의 신분을 이용하여 남의 재산을 빼앗거나 부녀자를 겁탈하고 심심치 않게 사람을 폭행하고 살해했다. 대신들이 이들의 처벌을 강하게 청했지만 선조의 비호로 넘어가곤 했다. 임해군의 범죄 행각이 힘없는 백성들에게 피해를 줄 때는 문제되지 않았지만 예쁘다고 소문난 여인을 빼앗기 위해 강도로 위장해 도승지 유희서를 살해하는 지경에까지 이르자 문제가 발생한다. 임해군의 지시를 받은 가솔들이 유희서를 죽인 것이 발각되어 문초를 당하다 임해군의 죄가 밝혀진다. 임해군의 처벌을 요구하는 대신들의 상소가 잇따르는 상황에서 붙잡힌 자들 중 한 명만 남고 갑자기 모두 감옥에서 의문사한다. 남은 한 명은 자신이 고문을 받아 임해군을 모함했다고 진술을 번복하고 임해군을 고발했던 유희서의 아들이 오히려 고문을 받고 자신이 죄 없는 임해군을 무고했다고 자백한다. 결국 제대로 수사해서 임해군의 죄를 밝힌 포도대장은 파직되어 곤장을 맞은 후 유배되고 살해된 유희서의 아들 또한 곤장을 맞고 유배형에 처해진다. 선조의 눈물 나는 부정이다.